매일성경 오늘의 본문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 메시지 성경 요한계시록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 메시지 성경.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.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놋쇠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렇게 말씀하신다. 나는 네가 하는 일들을 안다. 너의 사랑과 믿음, 섬김과 인내를 안다. 그리고 너의 마지막 행위가 처음 것보다 더 나은 것도 안다. 그러나 네게 책망할 것이 있다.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음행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한다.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 싶지 않아 한다. 보라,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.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에 던지겠다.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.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겠다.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다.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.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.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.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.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. 중요 본문. 나는 네가 하는 일들을 안다. 너의 사랑과 믿음, 섬김과 인내를 안다. 그리고 너의 마지막 행위가 처음 것보다 더 나은 것도 안다. 요한계시록 이 장 십구 절. 중요 메시지. 두아디라 교회의 놀라운 성장 스토리. 시간이 지날수록 더 건강해지는 신앙, 더 깊어지는 사랑. 적용. 신앙의 정체기를 극복합시다. 매너리즘 탈출해야죠. 건강한 영적 성장을 기도합니다. 나이테가 늘어가는 나무처럼, 계단을 오르는 발걸음처럼, 새벽에서 정오로 향하는 태양처럼. 너의 마지막 행위가 처음 것보다 더 나은 것도 안다. 신앙생활 십 년차. 처음 믿을 때만 못하다고요? 오 년차 매너리즘에 빠졌다고요? 두아디라 교회는 달랐습니다. 사랑이 더 깊어졌고, 믿음이 더 견고해졌고, 섬김이 더 많아졌고, 인내가 더 강해졌습니다. 당신의 나중은 어떤 모습이길 원하시나요? 사랑과 사람을 잇고 사랑과 하나님을 이으며 말씀과 사람을 잇는 교회. 잇는 교회.